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최근 이 코인과 관련해 중요한 이슈가 발생했는데요. 앞으로의 움직임을 이해하는데 꼭 필요한 내용이니 집중해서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베이비 도지코인의 소각 지갑 주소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베이비 도지코인은 매일 꾸준히 소각이 진행되어 왔는데요. 약 이십칠 일 전부터 이십일 일 전까지 꾸준히 소각 기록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베이비도지 재단이나 퍼피펀드 등에서 지속적으로 소각을 실행해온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십일 일 전부터 소각이 멈추기 시작했고 최근 사 일 전에 단 한 차례 소각이 있었을 뿐입니다. 게다가 거래량도 급격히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같은 소각 중단 현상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십일월 사이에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때도 소각이 멈추면서 거래량이 크게 줄었고 이후에는 강력한 상승장이 이어졌습니다. 이 시점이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된 시기였으며 소각 중단 이후 약 팔백 퍼센트에 달하는 폭발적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그 후에는 자연스러운 조정 국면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의 마케팅을 담당하는 전 세계 일 위 코인 마켓메이커인 윈터뮤트가 육 일 전부터 대규모 매집에 들어갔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역시 매우 중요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과거 윈터뮤트가 대량 매집을 진행한 뒤 바이낸스 상장이 이루어진 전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윈터뮤트의 매집은 코인베이스와 업비트 상장 준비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로 보입니다. 실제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코인베이스 지갑으로 베이비 도지코인이 상당량 입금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공식 상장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는 조만간 코인베이스 상장이 임박했음을 강력히 시사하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베이비 도지코인의 향후 상장 가능성과 가격 흐름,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재단 보유 물량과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코인이 코인베이스, 업비트에 언제 상장되냐, 다음 펌핑은 언제냐에 대해 질문을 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단순히 루머나 에스엔에스상에서 떠도는 이야기만 가지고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코인의 진짜 움직임을 파악하려면 근거 있는 데이터, 특히 재단의 물량 운영 방식과 lockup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의 총 발행량은 사백이십경 개로 그 규모만 봐도 밈코인 특유의 희소성보다는 대중성과 유통성을 강조한 구조를 지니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중 약 오십일 퍼센트가 이미 소각되었다는 점입니다. 즉, 실제로 유통 가능한 물량은 이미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는 의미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presale 및 airdrop을 통해 배포된 퍼블릭 물량이 이미 모두 시장에 풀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해 지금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대부분의 물량은 개인 보유분이거나 거래소에 상장되며 유통 중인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남은 물량은 무엇이냐? 바로 재단 보유분, 즉 약 이십삼 점 오칠 퍼센트의 물량입니다. 그리고 이 물량이 바로 향후 가격 상승 또는 하락의 핵심 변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밈코인은 단순히 귀엽다, 이름이 재밌다는 이유로 오르지 않습니다. 특히 베이비 도지코인처럼 이미 여러 번의 펌핑을 겪은 코인은 철저하게 재단의 물량 운용 스케줄에 따라 움직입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재단 측에서 약 천이백만 달러 규모의 물량 lockup 해제가 있었습니다. 그 직후, 즉 십일월부터 십이월 사이 차트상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 바이낸스 상장이라는 굵직한 이벤트가 있었고, 당시 트럼프 대통령의 재출마와 관련된 기대감이 커지면서 밈코인 시장 전체가 강세장을 맞이했죠. 그 결과 팔백 퍼센트 이상의 단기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기세 좋던 상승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후 재단의 보유 물량이 점진적으로 시장에 출하되기 시작하면서 가파른 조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흐름은 한두 번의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총 여섯 번의 유사한 사이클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즉, 이제 남은 것은 일곱 번째 사이클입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이 새로운 사이클이야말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마지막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트위터에서 나도는 소각 소식이나 텔레그램 커뮤니티의 루머에 휘둘립니다. 개발팀이 대형 파트너십을 맺는다, 상장설이 돈다 등 자극적인 정보들이 많지만 실제 가격에 가장 영향을 주는 건 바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왜냐하면 lockup이 풀린다는 것은 곧 시장에 대량의 공급이 추가될 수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원리는 언제나 시장을 지배합니다. 여러분의 이러한 혼란을 줄여드리기 위해 베이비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그에 따른 대응 전략, 언제 매수해야 할지, 목표 가격은 어디까지 잡아야 할지, 조정이 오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할지, 어떤 타이밍에 익절하는 것이 가장 유리할지, 이 모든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대응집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전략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안내된 번호로 칠이라고 간단히 문자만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해당 대응집을 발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대응집을 받아보신 분들에 한해 저희 트레이더 전용 소통방 입장 링크도 함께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방에서는 실제 lockup 일정에 맞춘 실시간 대응 전략과 보유 종목 분석, 주간 리포트 등을 공유드리고 있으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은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분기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제대로 매수 타이밍을 잡지 못한다면 다음 기회는 일 년 이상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Lockup 해제는 연 이, 삼 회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주기 하나하나가 매우 소중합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정확한 구조와 일정, 그리고 재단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접근하면 그 어떤 고평가된 알트코인보다도 효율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은 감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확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잘 준비하셔서 이번 사이클에서 꼭 의미 있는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